Toy Amigo. Toy Amigo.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토이 아미고 친구들은 대부분 행복하고 걱정도 별로 없이 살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아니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에이, 그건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못 봐서 그럴 거예요. 세상에는 작은 도움도 꼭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고마운 분들도 계시고요. 저도 항상 내 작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살아야지 생각은 하면서도 실천은 잘 못한 것 같아요. 아, 반성해야겠어요. 오늘은 자기를 희생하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준 그런 주인공이 나오는 이야기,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를 들려드릴게요. 어떤 나라의 가장 높은 곳에 행복한 왕자라고 불리는 동상이 서 있었어요. 그 동상은 금으로 칠해져 있고 왕관과 두 눈은 보석이 박혀 있었죠. 겨울이 다가오는 어느 날 제비가 따뜻한 남쪽으로 날아가다 동상 밑에서 쉬게 됐어요. 그런데 동상이 울고 있는 거예요.
어, 뭐지? 비가 오나? 아니, 왕자님, 왜 울고 계세요?
어, 저기 골목 끝에 집에 어린아이가 아파서 누워있는데 치료비가 없어서 병원에 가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어. 그래서 슬퍼. 내가 움직일 수만 있다면 내 왕관의 보석을 빼서 갖다 줄 텐데 어쩌지?
어, 제가 남쪽으로 날아가야 되고 지금 힘들긴 하지만 왕자님 대신 제가 갖다 줄까요?
와, 정말? 그렇게만 해주면 정말 기쁘겠어. 저 보석 비쌀 텐데 왕자님은 마음이 천사예요. 그렇죠? 제비는 보석을 갖다 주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음 날
어, 왕자님, 왜 또 우세요?
저쪽에 신발도 신지 못하고 성냥을 파는 소녀가 있어. 저 성냥을 팔지 못하면 못된 아빠한테 혼날까봐 집에도 가지 못해, 제비야. 내 한쪽 눈에 박혀있는 보석을 빼서 소녀에게 주고 와줄래? 부탁해.
아, 제가 남쪽으로 가야 되고 조금 힘들지만 그렇게 할게요. 아, 날개가 아주 조금 뻐근하네요.
제비는 소녀에게 보석을 주러 갔어요. 제비도 착하다. 더 쉬고 싶고 남쪽으로 가고 싶을 텐데 왕자님을 도와주네. 다음 날.
왕자님 왜 그러세요?
저기 이 동네 끝쪽에 가난한 화가가 있는데 물감을 다 써서 사야 하는데 돈이 없어서 살 수가 없대. 내 남은 보석눈을 떼어다 그 화가에게 갖다 줄래?
아이 참, 그럼 왕자님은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돼요. 안 돼요. 싫어요.
제발 부탁해, 제비야. 난 괜찮아. 어? 제발.
아, 네. 제가 남쪽도 가야 되고 힘도 들고 왕자님이 눈이 안 보이는 것도 싫고 그렇지만 아, 모르겠다. 갔다 올게요.
왕자님은 이제 볼 수도 없는데 어떡하냐? 제비도 쉬었다 더 춥기 전에 남쪽으로 가야 할 텐데. 아, 걱정된다. 그런데 제비는 왕자님이 걱정돼서 남쪽으로 가지 않고 왕자님 곁에서 왕자님 눈이 되어 사람들 소식을 전해주겠다고 했어요. 왕자님은 힘든 사람들 소식을 듣고 자기 몸에 붙은 금을 떼어서 갖다 주라고 제비에게 부탁했죠. 아이 참, 내가 부끄러워진다. 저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난.
왕자님 저쪽이에요. 소근소근소근.
제비야, 갖다 줘.
왕자님.
제비야, 부탁해.
있잖아요, 왕자님.
제비야, 갖다 줘. 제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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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님은 보석과 금이 모두 없어지고 볼품없이 변하게 되고 제비는 그 밑에서 춥고 지쳐서 죽게 됐어요. 사람들은 볼품없어진 왕자 동상을 녹여버리고 제비는 구석에 버렸죠. 하지만 하나님이 왕자와 제비를 하늘로 데려가서 그곳에서 왕자와 제비는 행복했대요. 아, 난 너무 슬프다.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난 아이 참 부끄럽고 슬프고 부끄럽고 슬프고. 저도 지금부터 봉사하면서 살 거예요. 우리 토이 아미고 친구들도 나만 생각하지 말고 주위에 힘든 사람들을 생각해 주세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